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종이 인형 쌔트 놀이를 해볼 거예요. 상황극, 예를 들어 상황극이라는 거죠. 다시 해보죠. 상황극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피부가 안 좋다고요? 많이 안 좋네. 얼굴이 더 안 좋은 거. 아니, 완전 성함 뭔가요? 성함은 김땡. 아, 저는 김땡땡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제일 문제입니다. 이거 눈이 문제 이거야. 이거 피부가 제일 문제야. 제가 여기 꿀피부를 만들어줄게요. 시작. 먼저 머리로, 아니 머리 이건 마지막이지. <laughs> 먼저 얼굴 팩을 먼저 해줍니다. 에, 어디 갔어? 예. 자, 얼굴 팩 해주고, 얼굴 팩이 너무 많이 큰데요? 많이 큰 거. 자, 얼굴 팩 해준 다음 10분 뒤. 아, 됐고 10분. 10분이나 길었죠? 입술 팩을 해줄 거예요. 아, 이거 왜 안 나와? 이거 안 나와. 입술 팩이 없나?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입술 팩. 안 주먹네. 1분 뒤. 오늘은 이번에는 좀 많이 기다리지 않았죠? 다시 이것도 또, 다시 또 됐다. 자, 일단 오이팩을 해줄 거야. 눈에당. 이쪽도 눈에당. 한 시간 뒤. 자, 안 힘들었었죠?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 거. 아, 이건 빗이고, 이제 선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아, 나와라, 선크림! 자, 선크림 이렇게 발라주고, 에이! 선크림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 선크림 하나밖에 없네. 자, 선크림 해준 다음, 자, 문질러주라. 이제 되었으니까 이제 빗으로 마무리.
자, 신분증 보여주세요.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신분증 성함, 김땡땡, 나이 18살. 자, 계산 됐, 자, 계산 됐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오늘은 제가 피부과 과게놀이를 해봤거든요. 다음에는 알바 청소 아니면은 제가 이 미양소인 틱토커 인형계 아니면 포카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